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 돌아온 찐이티비 함께하는 모바일 게임 컨텐츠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자, 일단 모바일 컨텐츠로는 제가 라인 레인저스 그리고 그 리그 오브 레전드, 그러니까 뱅뱅을 했는데, 이제 요즘에 꽤 인기가 있는 게임 Rider로 왔습니다. 제가 이래서 한 어제 정도 이 게임을 시작했는데 일단 많이 플레이는 안 했는데 그래도 사십칠이 베스트인데요. 일단 어떻게 하는지 플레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꾹 누르시면 이게 빨리 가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점프를 할 때 이렇게 그 점프를 하는 동안 꾹 누르시면 이렇게 뒤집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도 쉬워 보이지만 꽤나 어려운 게임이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돼요. 어, 죽을 뻔했네요. 타이밍을 잘 잡아야 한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일단 플립 좋습니다. 최고 기록 좀 넘어보고 싶네요. 일단 speed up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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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살았고요. 아, 그래도 스물, 이십팔이면 꽤 잘한 것 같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꾹 누르시면 쭉 가고, 그리고 뒤집, 꾹 누, 이렇게 뛰는 동안 뒤집, 꾹 누르시면 뒤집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리바이브도 할 수 있고요. 다시 살아남는 것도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꽤나 긴장감이 넘치는 게임은 아니지만 그래도 깐트롤이 필요한 그런 게임입니다. 제가 그래도 이 게임에 소질이 없기 때문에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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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실수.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간단하게 이거 플레이 영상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제 뭐 레벨 달성 그런 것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추천 게임이기 때문에 딱히 콘텐츠로 쓸만한 건 아니고요. 그냥 이런 게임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는 겁니다. 자, 갑니다. 이렇게 뒤집고, 아, 아 진짜 저 죄송합니다. 좀 눈갱 되시죠? 자, 뒤집고 뒤집고 좋습니다. 위로 올라가면서 뒤집, 와! 자, 그래도 이 차를 또 바꿀 수도 있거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차가 나오시죠? 열 개 중에 오십오 개 있는데, 이걸 레어, 클래시 로얄처럼 레어, 에픽 그런 게 있습니다. 레어, 에픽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로 한번 가보죠. 자, 에픽은 뭔가 좀 다를지. 뭐야, 더 최악인데?
가도록 할게요. 에픽의 힘을 보여줘. 그리고 스페셜이란 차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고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 위에 보이면 다이아몬드 같은 게 보이시는데 그걸로 상점에서 뭘 살 수 있거나 부활 같은 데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았고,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진짜. 자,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기록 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와우 나왔고요. 퍼펙트가 제일 좋은 겁니다. 그 뒤집은 다음에 랜드하는 것도 퍼펙트이란 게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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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았고, 다이아몬드 좀 먹어주고, 뒤집고, 아, 진짜 제, 이게 제 마음대로 안 되네요. 일단 레벨에 가서 스테이지 같은 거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Easy, moderate. 일단 레벨 팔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팔을 제가 못 들었는데. 이렇게 뒤집고, 오케이. 잠깐만, 이걸 어떻게 뚫어야 되는 거죠? 어떻게 뚫죠? 이렇게 처음부터 박살. 이거 도대체 어떻게 뚫는지 전혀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일단 랜드하고. 뭐야, 이거 진짜 어떻게 하죠? 떨어져야 하는 건가요? 됐고, 음, 저기가 포인트인 것 같은데, 저기가 도착 지점이죠. 일단 랜드하고, 아, 이거, 아, 이거 간신히 통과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일단 뒤집고, 아! 이걸 어떻게 뚫어? 아, 이거 진짜 너무하다. 오케이, 이번에는 뒤집기 성공하고, 이렇게 하면, 아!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거 뚫는 방법을 아신다면 댓글로 음, 어떻게 뚫는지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자, 이거는 그냥 끝내고, 다양한 레벨도 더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이 초반 레벨을 깨야지 더 많은 레벨로 갈 수 있고요. 이게 완전 프리스타일 같은 겁니다. 저는 프리스타일이 좀 좋네요. 자, 일단 에픽은 제가 좀 많이 보여드린 것 같으니까 이거 말고 이제 그 스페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살 수도 있고요. 살면서 보통 최고 기록을 넘어요. 근데 넌, 저는 그 최고 기록 세웠을 때 사는 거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사는 걸 했으면 한 칠십 정도까지는 가지 않았을까.
네, 뻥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일단 뒤집고, 아! 이런 썩을. 자, 그래도 퀘스트. 자, 그럼 계속 이어할게요. 한, 한 삼 분 정도만 더 게임 플레이하고 이만 이 모바일 게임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일단 확실히 좀 어려운 게임이란 거는 맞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테 추천을 할 만한 게임은 맞습니다. 와이파이 없이 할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즐길 수 있고요. 그리고 최고 기록을 넘고 싶은 그런 욕망 때문에라도 더 하시게 될 겁니다. 아! 오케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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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헐. 사십칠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나, 난 할 수 있다고 말하려고 한 순간 망해버렸죠. 일단 점프. 이제부터 할 수 있습니다. 점프. 여기는 일단 휴식이고요, 완전. 아, 아, 이게 점프가 마음대로 진짜 조정이 너무 힘들어요, 제가 보기엔. 자, 여기를 바로 뚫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십, 십일, 십사. 분위기 괜찮아요? 아, 예, 분위기 같은 건 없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판, 두 판 먼저 갈수록 하시죠. 이 판 한 다음 마지막, 알겠죠? 오케이, 일단 뒤집고 가고, 멋 살았다. 좋습니다. 아따! 자, 그럼 마지막 판 바로 가시도록 하시죠. 아, 아, 리바이브 해서 그냥 이게 마지막 판 갑니다. 최고 기록 갑니다. 최고 기록 십삼. 오케이, 스무스 나왔고요. 살았고, 살았고, 오케이. 아, 아쉽게도 여기서 저는 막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